할렐루야. 6월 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권 영적 삶에 유익한 권면들, 오늘은 제21장 통회하는 마음에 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영적으로 진보하고자 한다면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지나친 자유를 바라지 마십시오. 모든 감각들을 다스리고 절제하며 어리석은 쾌락에 자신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가슴을 치고 통회하십시오. 그러면 기도가 나올 것입니다. 방종은 은혜의 문을 닫아버리는 반면에 통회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이 땅에서 자기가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과 자신의 영혼이 수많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현세에서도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경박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의 잘못들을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해버리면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참담한 상태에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보고서 통곡해도 시원치 않는데도 희희낙낙하는 어이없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이는 참된 자유도 있을 수 없고 참된 기쁨도 있을 수 없습니다. 회개를 방해하는 온갖 이유와 염려를 내벗어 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 마음으로 통회 자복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양심을 더럽히거나 양심에 짐이 되는 모든 것들은 다 떨쳐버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담대하고 용감하게 싸우십시오. 습관은 습관으로 이깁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간섭하지 않는다면 그들도 당신을 간섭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이 행해야 할 일들을 하도록 내버려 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일에 끼어들어 간섭하지 말고 윗사람들의 일에 휘말리지 마십시오. 무엇보다도 늘 자기 자신을 살피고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충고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에게 충고하십시오. 사람들의 호감을 얻지 못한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하나님의 종이자 경건한 신앙인답게 충분히 사려 깊게 제대로 행하지 못한 자기 자신이 큰 문제라고 생각하십시오.
현세에서는 육신적으로 위로가 되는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더 유익하고 안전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전혀 없거나 별로 맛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가슴을 치고 통회하려고 하지도 않고 세상의 헛된 위로들을 내던져 버리지도 않은 까닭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우리의 잘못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